계속해서 외부적인 거를 끌어들이려고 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연애나 결혼은 개인과 개인 간의 사정입니다. 근데 이 특히나 조금 박사 혹은 전문직 여성분들이 가장 착각이 뭐냐면, 근데 이분들이 습관이 들었어요. 자신의 어떻게 보면 낮은 자존감이 전문직 자격증 그리고 박사 학위 그리고 좋은 대학으로 이게 감춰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기가 뭔가 부족함을 채워 넣을 수는 없어요. 자기 스스로의 자존감이 학교 이름 그리고 직업 이름 그리고 무슨 뭐 무슨 장관의 임명장, 전문직이 장관들이 다 주니까요. 의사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주고, 그리고 금감원장이 회계사 뭐 이런 거 줘요. 변호사는 누가 주죠? 법무부 법, 법원장인가요? 뭐 하나 누가 줍니다. 장관이 줘요. 임명직이 주는 임명권 아무 의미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영숙 같은 분은 근데 그나마 괜찮은 게 사람이 되게 괜찮아요. 근데 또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일단은 영숙분이 그나마 지금까지 나온 고학력 여자분들 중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고 제가 볼 때 굉장히 괜찮으신 분이에요. 근데 영숙같이 너무 공부 많이 하신 여자분들, 이제 현숙분은 사실은 그 함정에 걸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터뷰 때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는데 저 전공의 할 건데 어쩌라고요. 전공에 아무 관심 없습니다. 영숙분도 사실은 약간 애매했는데 뭐 인터뷰에서 편집해줬을지도 몰라요. 그 계속해서 무슨 전공의 그리고 일반의, 그 일반의 때 호감도가 오십이면 전공의 되면 곱하기 이 해주지 않을까. 아무 상관없어요. 보건복지부 장관 여러분 이름 아세요? 저도 이름 모르고 앞으로 알, 알 필요도 없고 지금까지 알, 알지 못하고도 잘 살아왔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연애 결혼에서 매력은 자기 스스로의 매력으로 자기 스스로의 스토리로 빛나야 되는데 이 고학력 여성분들 반성하세요. 근데 반성하라는 게 여러분들이 외모가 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곳에 꽂혀가지고 시간 낭비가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교육적 컨설팅 목적으로 들으셔야 되지 비판적 목적이 아니에요.